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인천의 그 고등학교 군이 세 개 군에서 여섯 개 군으로 바뀐다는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연수구가 단일학군, 남동구가 단일학군, 그리고 미추홀구, 중구, 동구가 단일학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구가 이렇게 분구가 돼서 이렇게 어차피 이제 이쪽이 검단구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아라뱃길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 학군 따로, 여기 학군 따로 이렇게 여섯 개로 나뉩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이제 원거리 통학에 대한 문제죠. 그리고 이 장점으로는, 단점으로는 학교 선택이 그만큼 좁아진다는 거죠. 학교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자, 그런 점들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그 송도 신도시에는 네 개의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포스코고와 과학예술영재학교는 예외로 하겠습니다. 거기는 특목고기 때문에 내가 갈 수 있다고 가는 게 아니니까요. 현재 그 가장 먼저 들어온 학교가 신송고등학교입니다. 남학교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그 일공구에 연송고등학교, 그리고 오공구에 박문여고, 그리고 이쪽 사공구에 해송고등학, 해송여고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그래서 여고 두 개, 남고 두 개가 지금 송도 신도시에서 갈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그 고등학교입니다. 근데 이 송도 신도시 중삼 학생들이 여길 다 하고도 남죠. 그러니까 문제는 이 구도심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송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수용, 수용 능력이 떨어집니다. 학급수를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연수구에 이쪽에 이제 대건고등학교, 그 다음에 여기에 연수여고, 이쪽에 연수고등학교, 이쪽에 인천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송도고등학교, 여기가 옥련여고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쪽에 그 여, 남고 세 개, 그 다음에 인천여고, 연수여고, 옥련여고, 그래서 여고 세 개가 연수구에 여섯 개 학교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학교 수가 송도 신도시는 네 개밖에 없는데 기존의 구, 어, 구도심 연수구는 여섯 개가 있기 때문에 송도 신도시 학생들이 어, 어떻게 보면 이 구도심의 학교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게 본다 그러면 통학거리가 이쪽에 옥련여고나 이쪽에 그 송도고등학교는 아, 구도심에서 특히 이 오공구나 칠공구에서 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좀 떨어질 테고요.
어떻게 보면 이쪽에 있는 옥련여고나 송도고등학교는 미추홀구 생활권입니다. 그런 것들은 좀 놓친 듯 하고요. 물론 이쪽에 그 송도 신도시에 학교, 고등학교 부지가 현재 네 개 있습니다. 이쪽에 오공구의 첨단초등학교 옆에 고등학교 부지, 육공구에 이쪽에 고등학교 부지, 또 팔공구에 아, 이쪽 그 부평에 있는 제일고등학교가 이전에 오는 고등학교 부지, 그리고 공사가 한창 중인 십일 공구에 고등학교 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고등학교 부지가 아, 특목고 포함해서 열 개 있는데 열 개 정도 되면 송도 신도시 내 중학교 학생들을 모두 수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에는 예, 구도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것보다 제가 이제 입시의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요게 이제 학교 군별로 학교를 그 구분해 놓은 건데요. 제가 아, 요쪽에 일, 이, 삼, 사 학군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쪽 그 오 학교, 육 학교군은 남녀공학이 많습니다. 자, 현재 그 연수구에 있는 학교들 중에 송도 신도시에 있는 거는 요 신송고하고 인천 연송고 뿐이, 뿐이, 뿐, 여기 뿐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고는 이 박문여고하고 해송여고가 송도 신도시 내에 있고 다 구도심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남고를 봤을 때 이 신성고하고 연송고는 학력 수준이 되게 높습니다. 근데 상위권 학생들이 여기 가서도 충분히 가능한데 기존의 이 학생들이 구도심에 있는 뭐 인항고, 인하부고, 학익고, 선인고, 인천고, 뭐 광성, 제물포고에 와서 내신을 쉽게 따서 상위권 대학에 진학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원천적으로 이제 막힌 겁니다. 그래서 학교 선택이 남학생 같은 경우는 이 다섯 개밖에 못 쓰고요. 여학생도 다섯 개밖에 못 고르는 겁니다. 따라서 선택지가 워낙 좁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잘하는 애들하고 경쟁해서 자칫 그 무력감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주 최상위권 학생들이야 어디 가서든 잘할 수 있, 있지만 이렇게 중위권인데 그 조금 학력이 낮은 데 가서 충분히 자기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데 기존에 잘하는 아이들 틈새에 끼어서 자기 실력을 발휘하지 못할까 이렇게 에, 걱정이 좀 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제가 근무하는 학교에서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와서 전교 일 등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대를 노리고. 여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이 여학생들 중에 해송고나 박문여고가 워낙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이쪽에 뭐 인명여고나 뭐 인하여고 정도를 생각해서 실제로 구도심에 있는 학교로 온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인명여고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이 가깝기 때문에 송도에서 지하철로, 지하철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자가용이 아니라도. 그래도 이 인명여고가 상당히 인기가 많았는데 인명여고를 이제 갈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원천적으로 차단이 된 거죠. 그러니까 입시에 있어서 어쩌면 송도 신도시에 있는 중삼 학부모들은 선택지가 좁아졌기 때문에 입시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점들까지 염두에 두시고 혹시 중학교 학부모님들이 계시면 조금 신중을 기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이게 행정예고가 교육청에서 이제 됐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삼학고군을 뭐 분리해서 이렇게 한다는 게 행정예고가 됐고, 빠르면 올해 입시부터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선택이 대학 입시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그래도 공동학교권이 조금 있습니다, 이쪽에. 근데 여기, 여기 보면 육, 어, 사학교군 같은 경우, 연, 어, 사학교 같은 경우는 이쪽에 뭐 남학생 같은 경우는 제물포고, 인천고, 인천남고, 제일고도 갈 수 있고요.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쪽에 석정여고, 신명여고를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석정여고나 신명여고는 멉니다. 상당히 멉니다. 한번 제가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석정여고나 신명여고인데 여기가 신명여고입니다. 그리고 어, 이쪽이 석정여고입니다. 그러니까 이 석정여고나 신명여고가 모두 남동구에 있는데 이 여기입니다. 여기 연수구에서 여기까지 가려고 그러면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특히 이 남학생들도 연수구에서 갈 수 있는 게 제물포고, 인천고, 인천남고, 제일고인데 또 제가 지도를 보여드리면 제물포고등학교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인천고등학교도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고등학교가 여기 부평상거리역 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동학군, 지원할 수 있는 학군으로 묶어놔도 워낙 먼, 멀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거기까지 가는 건 조금 무리일 것 같고, 연수구 내에서 소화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선택의 폭이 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오늘은 그 학교군 조정에 대해서 스티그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제가 그 아는 범위 내에서 사학교군, 곧 연수구, 송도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그 어쨌든 그 선택을 함에 있어서 이런 것들도 염두에 두고 선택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자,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